8 곱하기 1만 꽂는 거, 8 곱하기 2 Y자 모양으로 각자 모듈. 이게 찾아봤는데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나무위키에 찾아봐도 없고, 위키백과에도 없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없고, 유튜브에도 봐도 정확하게 이거에 대해서 정의 내리신 분이 없어가지고 컴퓨터 조립을 계속하면서 의문점이 한 개 생기는 거야. 메인보드에 이렇게 보면은 CPU 있고 여기 I/O 패널 있잖아. CPU 보조전이 있는데 초기에는 4짜리 하나만 있었고 발전해서 8 하나가 됐다가 8 플러스 4가 됐다가 지금 8 플러스 8, 888도 있지.
88 하고 보드에다가 전원이 한 개 더 들어갑니다.
8. 잠깐만. 구하나서 아직 덜 나왔는데 입이 어려워. 요 8개짜리가 전력이 150W, 요 4개짜리가 75가 들어간다는 이야기도 있고 90이 들어간다는 이야기도 있고, 얘가 CPU에 전력을 주는 거 아니야?
240까지 가능합니다.
원칙적으로 힘을 많이 주면은 능력이 더 좋아져야 되잖아. 그래서 CPU에 들어가는 보조 전원의 파워가 숫자가 늘어날수록 두 개면 300W가 되는 거네. CPU가 더 많은 힘을 내고 더 많은 성능을 낼 수 있는지 이게 궁금한 거지. 그리고 또 파워에 따라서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보면 요렇게 하나가 Y자로 뻗어 나오는 게 있고 각각의 구멍에서 나오는 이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요렇게 했을 때 또 무슨 성능 차이가 나는 건지 오늘 그걸 테스트 해보려고 그러는데, 아까도 말한 것처럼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론적으로 설명하신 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지금부터 과장님하고 전화를 걸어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조금 이론적으로 듣고 우리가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래요. 메인보드는 요걸 가지고 테스트를 하려고 그래요. 대개 막 고가형 메인보드들을 다 쓰는 건 아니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장님 바쁜데 죄송합니다. 궁금해간 게 있어가지고 CPU 보조 파워가 원래는 4개만 꽂아도 화면이 작동을 하고 다 안 꽂아도 작동을 하잖아요. 다 꽂았을 때하고 안 꽂았을 때 CPU에 들어가는 전력량이 달라지긴 할 거 아니야.
사실 보드 설계에 따라 좀 다른데요. 하나만 꽂아도 되는데 두 개 꽂는 경우가 또 하나는 온도 관련된 문제 있어요.
온도 문제?
하나 꽂는 거랑 두 개 꽂는 거랑 이제 케이블이나 포트에 걸리는 부하가 달라가지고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갑니다. 두 개.
생각 못했던 부분이 나왔다.
좀 안정성 그런 것
8개짜리 하나가 전력이 몇 와트죠? 150와트가 맞나요?
거의 그 정도 보시면 되는데 사실 지금은 보드가 땡겨가는 만큼 주게 돼 있어요.
지금 i9급 돼가지고 나는 더 많은 전력이 필요해 하면은 더 땡겨온다는 거네?
네. 그쵸. 그럴 때는 이제 케이블 하나 꽂는 거랑 두 개 꽂는 거랑 열 차이가 좀 많이 나겠죠.
그러면 기본 설계는 150W가 노멀인데 여기서 CPU가 나는 그만큼 필요 없어 하면 덜 주고 더 필요해 하면 더 땡기는데, 케이블 하나에서 땡기게 되면 수압이 올라가니까 케이블의 온도가 올라갈 수 있다. 그럼 이론적으로는 88이 있어도 8 하나만 꽂아도 성능의 차이가 나는 건 아닐 수도 있다?
그렇죠. 이론상으로는 그런데 그건 딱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
그럼 88에다가 4 하나만 꽂아도 작동은 하려나?
작동은 하죠. <laughs>
하는데 케이블이 정말 부하를 많이 받겠다, 그죠?
네, 그리고 뭐 그래픽 카드도 PCI 두 개 꽂는 애들이 있는데 하나 꽂아도 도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있죠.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부장님, 내가 문득해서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준비도 안 하고 어떻게 답을 정확하게 이렇게 해드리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더 많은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은 집단 지성이 필요해요. 현업에 계신 과장님들, 부장님들, 팀장님들이 이런 부분에서는 또 최고 잘 아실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예상 못했던 문제예요. 여보세요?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오늘 오랫동안 생각했던 영상 하나 찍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몇 가지 그냥 간단한 질문만 드릴게요.
네.
이게 8 플러스 하나짜리가 전력을 몇 와트를 먹죠?
지금 이 소켓에서는 와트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네. 다른 부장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CPU가 요구하는 만큼 지가 밀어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엔지니어랑 좀 통화를 했어요. CPU 선도 4 플러스 4죠. 여기에 한 가닥에서 튀어나오는 선에는 한계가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선의 두께 때문이 맞는데 어쨌든 저희가 CPU에 꼽는 4 플러스 4핀은 많아봤자 240W의 출력밖에 못 낸다고 합니다.
그럼 8개짜리 하나는 240와트까지의 전력만 낸다.
암페어로 하면 20에서 25암페어고요.
지금 찾아보니까 i9이 253와트네.
최대 땡겼을 때 25암페어면 하면 12V니까 300W까지도 가능은 합니다.
저까지 된다. 그럼 실제적인 성능에 있어가지고는 팔 하나를 꼽나 팔 두 개를 꼽나 차이가 생기는 건 아니네요.
이 엄밀히 말하면 이제 핀의 수를 나누는 거는 열 때문에 그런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한 가닥은 이제 두께가 있잖아요.
네.
뭐 AWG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과한 전기를 가게 되면 케이블이 녹거나 불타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한 가닥으로 또 흘려보낼 수 있는 전력을 이제 여러 가닥으로 나눠서 흘려보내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음. 음.
지금 12세대에서 13세대 뭐 예전에 이제 CPU보다 가닥수가 많아진 건 여기에서 이유가 파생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러면 그래픽카드나 애초에 붙어있던 메인보드 주전원도 20에서 24로 늘어나고 그랬던 게 다 그것 때문에 그랬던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중요한 건 전력이 아니었고 열이었네요. 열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통로를 전선을 나눴다 이 말이구나. 옛날부터 궁금했더라고. 컴퓨터는 왜 이렇게 선이 막 나눠져 있어가지고 많냐 이 말이었지. 그게 결국은 그거였구나.
네, 맞습니다.
초창기에 이제 CPU 보조 전원이 8 플러스 하나밖에 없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모자라니까 메인보드에다가 IDE 파워선 4개짜리 꼽는 거를 변칙으로 막 만들어 놓고 이렇게 했었네, 그죠?
그리고 이제 CPU에서 보조 전원의 역할의 경우에 최대 전력 이제 피크라고 하는 개념이 있거든요. 150W를 말씀하셨는데 항시 150W를 먹는 게 아니에요.
네.
윈도우를 그냥 키고 있을 때도 있고 게임을 키고 있을 때도 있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쩔 때는 30W만 먹었다, 어쩔 때는 60W 먹었다가 또 150W 또 먹게 되는데 피크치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튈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럴 때까지 방어를 하는 넉넉한 확보를 위해서 보조 전원이 필요한 거고요.
음,
8핀만 하더라도 12V 전부 공급할 수 있다는 점과 한계를 뛰어넘어야 되는 상황 아니면은 보조 전원까지 사용이 안 된다라는 점.
음, 음, 음,
우리가 8 플러스 8핀이 Y 케이블로 되어 있는 게 같은 경우는 파워 기준에서는 어차피 한 가닥으로 되어 있으면 Y 케이블은 다 한 곳에서 당기는 거랑 같은 효과.
그렇죠. 나눠서 우리 꽂으면은,
나눠서 꽂으면 이제 수로 두 개에서 당기는.
60, 60 나눠서 땡긴다라고 볼 수 있겠네.
네, 맞습니다.
안정성을 생각했을 때는 완전히 별도의 모듈에서 나와서 꼽는 게 맞다라는 거네, 그죠? 센 걸 쓰게 되면 나눠서 꼽는 게 맞다. 결국은 성능보다는 발열을 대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 피크를 넘어서는 가끔씩 팍팍 튀는 그런 일이 생겼을 때 방어하기 위해서 보조적으로 추가적으로 달려있는 방어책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다, 그죠? 일단 메인보드 쪽에서도 몇 가지 답변이 왔는데, 고사양 CPU를 했을 때 오버클럭이나 BFB 기능 그런 걸 했을 때 시스템이 저하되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 나무위키에서 들을 수 없고 네이버에서 들을 수 없고 유튜브에서 들을 수 없는 아주 좋은 이야기들을 우리 팀장님들이 좀 해주셨어요. 주신 말씀에 의하면은 사실 팔 하나를 꼽나 팔 두 개를 꼽나 성능적인 것에는 차이가 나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는 이야기지, 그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냐면, 여기에 이렇게 8 플러스 8이 두 개가 있는데 세 가지 경우의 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8 곱하기 1만 꽂는 거, 8 곱하기 2로 16으로 꽂는데 여기는 Y자 모양으로 하나의 소켓에서 나오는 거를 이렇게 나눠서 꼽는 요거를 해볼 거예요. 8 곱하기 2 마찬가지 16인데 각자 모듈 요렇게 꼽는 거. 아까 우리 부장님들이 주신 거에 의하면은 요렇게 꽂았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원선은 결국은 같은 거기 때문에 부하를 많이 줄 수 있다. 전력량이 많이 들어오면은 여기가 과열이 되고 온도가 올라갈 수 있다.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OCCT를 돌려서 최대 전력이 각각의 케이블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시네벤치를 돌려가지고 최대 전력과 점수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자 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기존 시스템에서 새로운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때 사실 750이나 850W처럼 각각의 모듈로 이런 걸 하려면 파워가 기본적으로 한 골드 등급 이상 돼야 되니까 13에서 한 17만원 정도 비용이 든단 말이죠. 혹시 내 컴퓨터가 각각의 모듈로 하지 않고 하나로 했을 때도 특별한 차이가 없다면은 굳이 파워까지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아도 되나? 700W 쓰는 분들이 요렇게 해가지고 4070 Ti급 이상이 들어가는 13700K 그런 메인보드들, 그런 CPU들을 쓰는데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건지 아니면 파워까지 바꾸는 게 맞는 건지 정확한 정답은 나오지 않겠지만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와트 수만 CPU에 제대로 주고 있는 거 안 주고 있는
지금 계속 215 정도가 나오는 거네.
네.
응?
400W가 들어갔나?
400와트 나오는데?
400W 나와버렸네요.
이거는
지금 CPU 온도도 115도 찍혀 있거든요.
Throttling 다 왔습니다.
전력 제한이 너무 제대로 풀린 것 같아요.
421을 딱 한 번 찍고 나서 못 찍는 거네.
저희 막 딴 거 테스트할 때는 300도 본 적이 없잖아요.
파워가 너무 좋나?
오류 나가지고 다 쏟아붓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300이 잘 안 나오고 한 번 한 1초 올라가다 바로 내려가 버리는데.
근데 순간 전력이 그만큼 나온다는 거긴 해가지고.
네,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붙어가지고 계속 보면서 기록을 좀 해주라.
진짜 잘 나왔어요.
그럼 지금은 Y자로 가는 거야?
220W가 최대고요.
220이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예.
정말 한 케이블에서 끌어다 줄 수 있는 최대를 끌어다 쓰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Y자 건 굳이 의미가 모듈이 한 구멍에서 나오는 거니까.
없.
네.
심리적 안정감 다 꽂았다.
모체가 같은 거니까.
410, 422.
410, 422.
아직까지 throttling 안 걸렸습니다. 400대 먹고 있고요.
이거 아까보다 더 버티는 것 같다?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보다 조금 더 버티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throttling 걸렸는데요. 270까지 내려갔습니다.
최고로 내려가도 270이다. 아까와 비슷하게 나오네. 현재 온도가 훨씬 잘 나오네.
아까보다 온도가 잘 나옵니다.
바로 이어서 한 건데도 온도가 더 잘 나오는 거 보니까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는.
전기 먹는 양은 크게 차이가 없는데 보드 내에서
이거는 파워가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보드가 일을 하는 거네.
네. 점수는 37,218점 나왔고요.
뭐?
218점 나왔습니다.
의도적인 거.
88이 이번에 두 줄입니다.
207, 8.
근데 느낌이 비슷하게 220에서 멈출 것 같긴 한데 찔끔찔끔 올라가고 있긴 한데 220이에요.
여긴가 보다. 220. 아, 1 올랐다.
<laughs>
<laughs> 부장님들 말에 의하면 이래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얘는 지금 여유롭게 그냥 221을 주는데
그쵸, 여유롭게
네.
얘들은 아주 힘들게 지금 주고 있다.
안정적으로
그래 볼 수도 있겠다, 그지?
아, 오래 버틴다.
406.
throttling 걸렸습니다. 이제 아마 400대 안 찍힐 거예요.
423을 최고로 찍었네.
거의 차이 없다고 보는 게
정말 미약하게 한번 초반에 한 10몇 초 정도 좋았다가 바로 어차피 똑같아지네요.
아, 온도는 지금 몇 도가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90도대 유지 중입니다.
Throttling 걸리니까 93에서 유지하네요.
의미 없다 이거.
점수로 봤을 때는 오차 범위입니다. 부장님들 말씀대로 하나 꽂든 두 개 꽂든 CPU 성능에는 그렇게까지 영향을 안 줬고요. 오히려 메인보드 전원부가 어느 정도 열 컨트롤 잘해주냐, 거기에 좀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굳이 이게 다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정말 하나를 꽂든 뭐 Y자로 꽂든 두 개를 꽂든 성능적인 부분에선 크게 상관이 있는 건 아닌데, 말씀하신 파워 쪽의 안정성이나 아니면 선의 내구성이, 저희가 이건 잠깐 테스트 다 합쳐서 10분 내외로 한 건데 이걸 장기간 사용하시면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각각의 독립된 모듈에서 꼽는 게 좋은데 우리가 잠깐 해본 테스트에서는 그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점수 차이가 없다.
네. 실사용자라면은 두 개를 나눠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5분만 쓰진 않으니까요. 1시간 쓰고 그러면 파워에 무리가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래픽카드 제조사들은 대부분 이런 케이블들을 꼭 하나하나씩만 꽂으라고,
아까 그 프린트 된 거 있었는데?
파워에서 Y자로 나온 거를 꼽지 말고 파워에서 하나하나해서 꽂으라고 되어 있어요.
직결로.
그래픽카드가 훨씬 더 전기를 많이 먹기는 하잖아요. 그런 걸로 봐서는
부장님들 한 이야기에 의하면은 얘가 한 번씩 미쳐가지고 더 피크를 한번 찍을 때 이때를 감당하는 게 이거라고 그랬거든. 그럼 이럴 때 컨덴서가 터진다거나 피복이
탄다거나.
타버릴 수가 있습니다.
탄다거나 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그런 게 막 겁주는 것 같잖아. 옛날부터 파워는 비싼 걸 사라고 한 게, 파워는 컴퓨터 내부의 다른 부품을 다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꼽는지는 각자가 결정을 해야 될 문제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러니까
가족이라면 각자 모드를 쓰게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어느 정도는 결론을 내드려야 보는 사람들이 그럼 이래란 말이냐 저래란 말이냐 골치 아파진단 말이야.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사실 저는 딱 느낀 게 저희가 히터를 쓰잖아요. 히터 같은 거 쓸 때도 전기를 많이 쓰면은 케이블이 많이 뜨거워요.
뜨거워.
일하는 동안 틀어놓으니까.
맞아, 맞아. 저거 뜨거워.
그래서 네, 이거를 진짜 렌더링 돌리신다거나 아니면 게임을 좀 하드하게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 3, 4시간씩은 틀어놓으실 텐데 그런 상황을 위해서라면은 요거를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요. 각자 모듈로 갑시다.
네.
자금의 여유가 조금 된다면은 4070 Ti 벤투스를 할까 게이밍을 할까 고민하는데 가격 차이가 10만원 되니까 그 돈을 줄이고 파워를 차라리 예산이 한정되어 있다면은,
아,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게 맞다.
그렇지.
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터프를 갈 거냐 스트릭스를 갈 거냐 고민할 때 스트릭스 가지 말고 터프로 가면서 아낀 돈 가지고 파워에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아, 그게.
내가 정말 예산이 빡빡해서 간다면은 최소한 요것보다는 Y 커넥터 이거는 써주는 게 그래도 낫지 않겠냐. 여유가 된다면 당연히 이걸로 가는 게 가장 좋다. 결과는 재미없게 나왔지만 의미는 있었던 것 같다. 오케이.